네, 여기는 일여객터미널 단기 주차장이고요. 저쪽은 길 건너가면 장기 주차장, 가장 가까운 장기 주차장 피투입니다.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는 알죠. 초창기부터 저거 했으니까. 뭐냐면 이 단기와 장기 사이에 나무가 하나 있어요. 이 나무가 뭐냐면 그냥 지나치시겠지만, 자, 이게 처음에 인천공항 이천일 년도 사월이죠. 이천일 년 사월. 자, 김대중 대통령 이희호 여사 기념식수. 자, 모르셨죠? 자, 나무가 어디 한번 볼까요? 이 나무입니다. 멋지죠? 지나가실 때 한 번씩 보세요. 김대중 대통령이 기념식수한, 어, 자리입니다. 그리고 그 나무입니다. 저때, 어, 영종도에 이 제일여객터미널이 생기면서, 어, 예, 뜻깊은 얘기 한번 해드려 왔어요. 아, 나는 왜 모르는 게 없을까? 아.